우리 찬송을 하나님께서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모든 영광 받으시옵소서. 이제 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어, 오늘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아, 예수님, 우리 기독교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 날을 기념하여 아주 큰 절기로 지킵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큰 절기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부활절이. 왜냐하면 부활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넘어선 생명, 사망을 이긴 생명. 이것은 단순히 그냥 살아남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부활이기 때문에 가장 큰 일대 사건이고 우리 기독교에서 꼭 지켜야만 하는 그러한 절기가 바로 이 부활절입니다. 그 부활을 경험하고 목격하고 경험한 제자들과 또 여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우리가 전해 듣습니다. 또 그들이 기록해 놓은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이 부활하셨음을 믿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이 전해지는 이 말씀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부활의 예수님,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또한 나도 부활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성경은 일관되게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구약부터 창, 구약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이르기까지 그 중심은 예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죠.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아, 죄를 위해서 죄를 대신 지신 것입니다. 죄가 없으신 분이 세례를 받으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 아, 만, 아, 인류의 죄를 지시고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죠. 완전히 숨이 끊어져서 죽으신 예수님. 그러나 그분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에는 죽었다가 살아난 몇 사람의 인물을 우리가 보게 되죠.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고치셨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셨습니다. 고치신 게 살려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사로도 살려내셨습니다. 바울도 기도를 해서 말씀을 듣다가 떨어진 한 청년을 살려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인물보다 가장 중요한 인물, 우리에게 한 사람 예수에게 우리는 집중합니다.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은 다 똑같은데 왜 우리가 예수에게 집중을 하느냐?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그 예수가 그리스도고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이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살아나심은 다른 이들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다름은 바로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삼 일 만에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는 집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들, 골로새 교인들이 성도들에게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즉, 그, 즉, 그 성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성도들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들이죠. 부활을 믿는 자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권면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세상에 살지만 세상의 풍, 풍습과 관습, 관습과 풍조를 따라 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속하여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고 구별된 사람입니다. 구별되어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동떨어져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 있어요. 여기서 살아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산다. 구별된 삶을 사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옛날의 모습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부활을 믿는 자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으로 사는 사람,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말합니다. 바울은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림을 받았으면 이라고 합니다. 말합니다. 부활의 예수님과 함께 부활 생명을 얻었다고 한다면 이 말이죠. 부활의 생명을 너희가 가졌느냐? 그렇다면 그렇다면 너희가 예수 안에 거하냐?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부활의 예수님을 믿습니까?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전혀 다른 삶을, 생명을 얻었음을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부활 생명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확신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내가 예수 안에 항상 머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십니다. 라는 믿음과 확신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가 죽은 것이 아니고 예수 안에서 다시 살아났음을 믿습니까? 예수 안에 살아, 예수 안에 내가 살고 있다면 위의 것을 찾으라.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확신하고 있다면 위의 것을 소망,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가야 한다고 우리에게 권면하는 말씀이에요. 이 세상에서 부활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 부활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바로 위의 것을 찾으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은 바로 위의 것을 찾는 것입니다. 위, 위를 바라보라. 위를 바라보라. 본문 일 절은 위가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설명하죠. 위가 어떤 곳인가? 그 위는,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곳, 그곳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우편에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곳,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부활을 믿는 자는, 그리스도인은 거기를 소망하고 살아야 돼요. 거기를 찾아야 됩니다. 찾다라는 것은 추구하다라고 새번역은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추구하라. 위의 것을 추구하라. 추구하다라는 말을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목적을 이룰 때까지 계속해서 따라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해놓았어요. 추구하다라는 것은 그냥 작심삼일처럼 삼 일만 하는 것이 아니고 목적을 이룰 때까지 끝까지 따라가는 것, 그것이 추구하는 것입니다. 목적을 이룰 때까지. 여기서 목적은 무엇일까요? 목적이 무엇일까요? 내가 거기에 가는 것.
내가 그 나라에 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최고 목적 아닙니까? 그 안에서, 그곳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 그러니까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따라가는 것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 온 힘을 다해서 내 온 전 존재를 다 바쳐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추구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위의 것을 추구한다. 목적을 이룰 때까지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요, 예수님의 마음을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것입니다. 나, 나에게 예수님의 흔적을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붙잡고 부활 생명으로 사는 자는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은 부활을 믿고 그 부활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끝까지, 나도 부활할 그 순간까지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것입니다. 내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내 삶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중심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위를 추구하는 거예요. 위를 찾는 것입니다. 본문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말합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찾지 말고 땅의 것을, 위의 것을 찾으며 땅의 것을 찾지 말라는 이야기죠. 위의 것을 찾게 되면 땅의 것을 생각할 겨를이 없겠지요. 그죠? 그런데 자꾸만 땅의 것을 생각하니까 위의 것을 찾는다? 위의 것을 추구한다? 가 될 수 없지요. 우리는 늘 귀로 들을 때는 우리는 다짐하지만 막상 우리가 살아갈 때는 거꾸로 하죠. 자꾸만 땅의 것을 보고 사니까 땅의 것만 추구합니다. 그러니 자연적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위의 것을, 위의 것 추구하는 것이 점점 더 줄어들고 점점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땅의 것들은 때로는 우리에게 화려함을 줍니다. 때로는 기쁨을 주기도 하지요. 때로는 안정감을 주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세상살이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모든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 줍니다. 그래서 인정받으려고 세상의 것들을 더 우리는 추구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땅의 것들은요, 우리에게 참된 생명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잠시 있다가 안개처럼 사라지는 것들이 대부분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손에 쥐고 저 세상에 우리는 갈 수 없습니다.
평안함도 잠시뿐이요 기쁨도 잠시뿐입니다. 오히려 생명을 파괴합니다. 생명을 파괴해요. 특히 세상의 것들 뒤에서 조종하는 악한 세력들은 더욱더 그러합니다. 사탄과 마귀와 그리고 그들의 종노릇하는 세력들. 여러분, 이러한 세력들에 현혹되거나 이러한 세력에 종노릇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육체를 따르는 것과 성령을 따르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요, 생명을 파괴하는 것들이에요. 한번 들어보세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과 당지는 것과 분열과 이단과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런 것들을 열거합니다. 바울은 또한 도, 디모데 전서 오 장 십 절에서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 이 세상의 것들이에요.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오늘 본문 사 절 이후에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여러분, 우리가 탐심, 탐욕을 갖지 않고 산다고 우리는 자부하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욕심 많고 탐심이 많은 사람인지를. 물론 미국 땅은 모르겠지만 한국 땅에 간혹 그러한 기사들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집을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몇백 채를 가지고 있어요. 왜 한 사람이 그렇게 많은 집이 필요할까요? 그 사람은요, 이유에 의해서 자기가 몇백 채를 가지고 있겠지만 그 사람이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집을 갖지 못한 사람이 생긴다는 사실을 그가 모를까요? 알 거예요. 왜 그 사람은 그렇게 많은 집을 갖고자 할까요? 그것은 부를 위한 것입니다. 부를 위해서예요. 부동산을 가지고 부를 취하기 위해서. 부를 취하는 것 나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 경제사회에서 다 인정되는 일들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을 통하여서 눈물 흘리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이 몇백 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몇백 명이 집을 같이 갖지 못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 탐심입니다. 탐심이에요. 땅의 것들은 오히려 우리의 생명을 파괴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것들의 미혹을 받을 때 믿음에서 떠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예전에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땅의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았다면 예수 안에서 부활 생명으로 살아난 자는 땅의 것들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즉 말씀에 따라서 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바울은 권면합니다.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바로 위의 것을 추구하며 위의 것을 찾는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말합니다. 생명이 감추어졌다 말합니다. 너희, 바울은 너희는 이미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이미 죽었다. 과거예요. 이미 죽은 거예요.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이미 죽은 것입니다. 땅의 것들로부터 이미 단절되었어요. 단절된 것입니다. 더 이상 땅의 것들이 내 중심에 들어올 수 없는 것입니다. 나를 사로잡지 못해요. 예수 안에 있으면 그렇다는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는 그 순간에 모든 세상으로부터 단, 세상 것들로부터 단절이 되고 우리에게는 새로운 생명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 생명은 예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런데 그 생명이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다 말합니다. 하나님 안에. 그런데 본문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생명이 다시 나타난다 말합니다. 감춰졌던 생명이 다시 나타난다 말하고, 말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때 우리의 생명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완전한 생명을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 우리의 생명이 나타나는 그날이 완전한 생명이 이루어지는 날이에요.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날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가지고 산 자는 지금은 감추어져 있지만 예수님이 오시면 그때는 완전히 확연하게 다 드러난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지금 땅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지 않고 위의 것을 찾고 추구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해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의 생명이 나타나기 때문에. 지금은 잘 확연하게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예수님 오실 때 우리의 생명이 그때는 모든 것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믿음. 아, 보이지도 않는데 그래서 어떻게 믿고 예수를 믿느냐? 나는 그냥 여기가 좋사오니 그냥 이 세상대로 그냥 살래. 그러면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그 생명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광 중에 드러날까요? 그 반대겠죠. 그 반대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하는 것은 그겁니다. 지금 힘들고 괴로워하고 고통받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들이 지금 그러한 어려움 중에 있지만 나중에 반드시 그 생명이 나타날 테니까 믿음의, 믿음으로 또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 그 믿음의 그 부활의 생명으로 지금 살아라. 믿음으로 살아라. 생명이 드러날 그날을 바라보고 살아라. 반드시 있을 거야. 생명이 나타날 날이 있을 거야. 예수님 오셔서 우리의 생명을 드러내실 거야. 음, 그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음, 확실하잖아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잖아요. 참 힘들, 힘듭니다. 어떨 때는 뜬구름 잡는 것 같아요. 예수님의 생명이 눈에 확 보였으면 좋겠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어떤 때는 깊이 좌절했다가 실패했다가 그럴 때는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정말 예수님의 생명으로 사는 건지 아닌지도 몰라요. 하나님 믿고 싶지 않아. 교회 다니기 싫어요. 내 맘대로 하고 싶어. 그게 더 좋거든요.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생명이 될 수 없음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할지라도 위의 것을 찾으라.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 그 하늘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감춰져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의 생명도 영광 중에 나타날 거야. 그날을 바라보고 살아라. 그게 바로 부활을 믿는 자가 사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 그 생명이 영광 중에 드러날 거야. 우리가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천십팔 년도 부활절을 맞아서 부활의 생명으로 살기를 다짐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갑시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대로 우리의 생명이 반드시 드러날 그날이 옵니다. 지금 우리가 잘 몰라도 반드시 옵니다. 지금 여기서 예수의 부활 생명으로 살아야 나중에 나타나요. 나중에 드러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예수님을 믿습니다. 부활을 예수님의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나의 나약함, 나의 무지함, 내 속에 내가 나를 얽매여 아무런 소망이 없는 나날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어떤 말도 나의 빈 마음을 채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때 그분은 내게 다가와 말없이 나를 안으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는 내가 죄를 짓지 않아서가 아니라 내가 너를 못 잊어하고 사랑하는 까닭은 내가 너를 영원히 사랑함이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내가 너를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는데 누가 너를 정죄하리요 욕되게 하리요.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 아무도 너를 만질 수 없음을 내가 너를 사랑함이라.